안녕하세요. 청년부 이인숙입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한중일 예루살렘 연합 기도회에 가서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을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한중일 예루살렘 연합 기도회인 동쪽 끝에 기도회에 다녀왔습니다. 큐슈 지방의 동쪽 끝 미야자키는 제주도보다 아래에 위치하여서 따뜻하고 온화한 기후를 가지고 있었고 길거리에는 야자수와 열대나무들이 즐비하여 우리와 같은 듯 다른 이국적인 풍경을 뽐내고 있었습니다. 한국을 떠난 지 십여 시간이 지나서 집회 장소에 도착할 수 있었고 일본의 찬양팀들이 무대에 올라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첫날에 일본의 젊은 목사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시아의 기초석을 높이 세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동북아의 많은 나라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기초석들이 있으나 특별히 일본이 조금 낮은 가운데 있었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본 전체 교회 가운데에 그리고 교회마다의 사명 가운데에 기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며 일본의 기초석을 끌어올리시기를 원하신다는 메시지를 전체 회중 가운데 부어주셨습니다. 일본의 기초석이 단단해지고 커져갈 때에는 다른 나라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며 국가적으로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가는 놀라운 강력한 기름 부음이 연합한 동북아시아 위에 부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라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곧 성전이 다시 지어지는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첫 성전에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일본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국가적 기름 부으심을 발견하고 이세벨을 파괴할 군사들로 담대하고 용감한 자들로 일어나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깊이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매우 뜨거웠고 헌신적이었으며 겸손했습니다. 이십, 삼십 대 일본의 목사님들과 사역자들은 무대 바로 아래에서 무릎을 꿇고 말씀을 경청했습니다. 아멘으로 화답하였고 스폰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순전한 믿음과 열정이 그들의 얼굴에서, 행동에서, 말에서 묻어나와 마음이 다시 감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일본이 성장해야 하는 나라라고 생각했기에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에 대해서 회개했습니다. 일본은 어느새 하나님의 손 아래에서 성장해 있었습니다. 이십사 시간의 기도와 예배로 헌신과 열정으로 기초를 튼튼히 하고 있었습니다. 집회 장소에서 말씀과 예배와 기도를 드리고 나니 마음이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해졌습니다. 그곳에는 한국, 중국, 일본 사람들을 비롯하여 이스라엘과 태국, 몽골 사람 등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함께 있었지만 사람들의 얼굴에서 가족 같은 편안함을 느꼈습니다. 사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로얄 패밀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적은 숫자로 함께해도 마음이 벅차고 기쁨이 충만한데 온 족속과 민족과 방언과 나라가 함께 예배하는 그날의 감동은 얼마나 더할까 마음으로 그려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기뻐하시며 춤추심이 느껴졌습니다. 다음날과 그 다음날 여정 가운데에서도 놀랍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손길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미야자키의 일본 신사 두 곳을 방문했고 어린아이부터 결혼하는 사람들과 국가의 중요 직책을 맡은 사람들이 신사를 찾아와 제단에 예물을 바치고 고개를 숙이며 절을 하고 제사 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을 보며 세상 속의 불경한 제사장들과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 오버랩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식을 치러주는 여사제의 모습과 전날 하나님 앞에 소리 높여 춤추고 예배했던 젊은 일본의 목사님들의 함성과 땀방울과 하나님께 집중된 모습이 동시에 마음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신사를 방문했으나 마음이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아세라상을 찍어내고 그 위에 하나님의 단을 세울 기초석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하시는 여호와께서 선두로 나가시며 일본 땅을 향해 신실하게 일하실 것이 분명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으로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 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임이로다. 아멘. 서쪽에서 왕의 이름이 동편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을 선포했습니다. 적을 향하여서 급히 흐르는 하수같이 오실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는 집회 가운데에 일본의 국기를 대속하여서 태양신이 아닌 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떠오르며 폐하와 천황의 영광이 아닌 의의 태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고 선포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동서남북에서 여호와의 입김을 더욱더 강하게 불려져서 많은 유대인들이 돌아와 왕이 오시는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기를, 그들의 부르심이 완성되기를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중국을 위해서도 일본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목사님들이 무대에 올라 신사참배를 하게 했던 것에 대해서 서로 회개하며 용서하고 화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많은 예배와 많은 프로그램 속에서 마음을 정렬하고 다시 생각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따라 이곳에 왔지만 풀리지 않은 의문도 함께 가져왔었습니다. 한중일과 동북아가 연합하여 중동을 넘어 Back to 예루살렘의 이야기는 몇 년 전부터 수도 없이 들어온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큰 그림이기에 영적으로 또는 실제적으로 어떻게 연합할 것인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가운데에서 행해야 하는 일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세대에 살고 있고 스물일곱이라는 나이로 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세대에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알았고 붙잡았고 부르심과 택하심 안에서 그것을 최선을 다해 이루어냈습니다. 다윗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 원띵하며 예배하면서도 동시에 주어진 것을 부르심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렇게 나도 이 세대 안에 해야 할 일이 있고 그것을 준비하고 이 세대에 하나님께서 가지신 계획을 묻고 듣고 실행하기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시온의 대로를 하나님의 영광을 준비하는 자로 세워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아주 작은 능력을 가졌더라도 내가 가진 그것으로 순종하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왔습니다. 둘째 날 브레드 티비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편에 나왔던 아리엘과 그의 부인이 일본을 섬기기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확증들과 환상과 비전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오랜 시간을 지나 어떻게 풀어졌는지 이야기해 주었을 때 그 순간 하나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작년 이월 더콜 집회에서 받은 예언의 말씀은 얘야 네가 높은 산을 맨발로 오를 것이다 이었습니다. 많은 선진들이 올랐던 그곳을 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장비를 갖춰주셔야 할 텐데 저는 왜 맨발로 올라야 하나요? 의아해하며 아직 말씀이 풀리지 않아 마음에 묻어두고만 있었습니다. 약 일 년 육 개월이 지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풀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랐습니다. 회중들이 두려워하며 떠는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로 올라갔습니다. 그 전에 그는 하나님의 위엄 가운데 신을 벗었어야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함 가운데로 들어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그 산을 매우 쉽게 마음의 걱정도 없이 환경의 방해도 없이 올랐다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모세가 산에 올랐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도 산을 오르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위에 하나님이 계신 걸까 의심했고 내게 주어진 작은 것에 정성을 쏟지 않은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회개했습니다. 삼 일간의 집회 가운데 너무나 다양하고 많은 것들이 풀어졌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이며 그분의 나라이며 자녀라는 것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되시며 우리가 이스라엘에 속하며 영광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는 공통적인 메시지들이 반복되었습니다. 지난번 받은 예언의 말씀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그분의 부드러운 음성으로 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을 다시 연하고 부드럽게 만지고 계셨습니다. 이야, 너는 맨발로 산에 오를 것이다. 그 산은 여호와의 산이란다. 그 산은 기도의 산이었습니다. 그 산은 기도로 씨름하는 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산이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지상 명령을 부여받는 장소였습니다. 거룩함 가운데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로 부르신 부르심은 사실 우리 모두가 가진 부르심이지만 나에게 그것을 다시 명령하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전부터 그것을 위해 나를 준비시키시고 부족한 저를 다듬어 오셨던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언제나 제게 신실하신 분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은혜를 기록하고 정리했습니다. 말씀하시고 성취하는 여호와께서 한중일 예루살렘 연합 기도회를 통해 보이시고 알리신 것들을 감사했습니다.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깊이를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름다우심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다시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작은 것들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들을 맡기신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그 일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산에 오르고 산 정상에서 그분을 만나며 대화하며 그의 회의에 함께 참여하여서 세상 가운데 그의 나라를 옮겨오는 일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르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들었습니다. 사실은 작심삼일로 넘어져고, 넘어지고 그렇지만 다시 붙드시고 무릎을 일으켜 세우시는 분 앞에 실패해도 넘어져도 의인은 다시 일어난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이제 시편 이십사 편의 말씀으로 간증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치 아니하는 자로다. 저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